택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왔네.
여기 사인 좀.
알파, 베타, 세타, 합체하자!
저 사인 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결정적인 단서야.
그래.
독인 객인이 룰라바이 방에서 나왔다는 건 역시 룰라바이가
위험하다는 거야.
헤일, 헤일! 합체가 완성됐어.
어? 진짜?
이제 나도 헤일이랑 같이 시합할 수 있을지도 몰라.
오.
세타는 경기를 한 적이 없어?
<laughs> 제가 아직 서툴러서요. 합체하면 엄청난 강슛도 던질 수 있대.
좋아. 연습장 가서 시험해볼까? 애슬론 챔피언! Integration!
Integration!
오.
멋있다.
어때? 합체하니까 엄청나지?
근데 챔피언이 아웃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챔피언은 세 대가 합체했으니까 세 대가 다 아웃이죠.
어.
그럼 시합에서는 오히려 불리한 거 아니야?
어?
네, 그래서 합체하는 팀은 거의 없어요.
어.
어머, 안녕하세요. 이렇게
간장게장 모델 하실 때부터 팬이었습니다.
많이들 와주셔서 고마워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끝난다, 끝난다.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머, 백혜일 선수죠?
어, 저를 아세요?
그럼요. 근데 몇 살이라고 했었죠?
열두 살이에요. 옆에 수리도 동갑이에요.
아, 그래요?
잠깐, 본론부터. 혹시 독인, 객인이라고 아시죠?
네? 그게 누구죠?
누구냐고요?
룰라바이 선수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야!
왜?
아, 너 잠깐 와봐. 너 작전 망치려고 작정했어?
작전? 룰라바이 선수한테 경고해주려고 온 거잖아.
아, 그게 아니지.
여신님!
하필 이런 때. 귀여운 웃음을 머금고 짓궂은 장난을 치네.
음. 어, 어떻게 된 거지?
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곧 태풍팀과 팍팍팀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우와, 크다.
잘 부탁해.
네.
잘 부탁드립니다.
살살, 살살, 살살.
아.
태풍팀의 공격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애슬론 발칸! 아쿠아 캐논볼!
아쿠아 캐논볼!
헤로 팍! 팍팍!
어, 저건 시간차 공격?
어, 아, 아깝다. <laughs>
어, 이거 잘못 맞았다가 위험하겠는데.
응?
어?
선수 교체.
세타!
헤일!
강풍 왔어!
좋아!
애슬론 챔피언! Integration!
Integration!
우와, 합체했어?
태풍팀의 알파, 베타, 세타 선수가 합체 챔피언 선수가 되었습니다.
어, 엄청 크지만 아무데나 던져도 맞겠어. 파, 받아냈어.
반격이다! 애슬론 챔피언! 승리 슛!
니
아니?
팍팍팀 로커, 세터, 라인 아웃.
됐어.
어? 차! 차!
아, 태풍팀 이번 합체는 신의 한 수가 맞았네요.
왔어! 잘했어.
이것으로 태풍팀은 또다시 예선 탈락의 고비를 넘기며 본선 진출의 문턱까지 다가갑니다.
멋져! 챔피언!
당연하지.
<laughs> 오늘 이긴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총감독님.
애슬론 놈들이 좀 신경이 쓰이던데.
아, 저도요. 근데 이것 좀 보세요. 강풍이라는데요. 태풍팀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주장이고요. 얘를 공격하면 애슬론 놈들에게 한 방 먹이고 경기도 제대로 못하게 할 수가 있어요.
너의 에너지 따뜻한 에너지.
나왔어.
어?
드디어 해냈어.
얼른 데려가자.
그래.
뭐 하는 거예요?
거긴 납치하려는 거지.
혹시 독인 객인?
그래, 맞아.
우와, 헤일이랑 수리가 이 사람들 잡는댔는데.
어?
이짜.
오, 어, 너 뭐 하는 거야?
헤일아, 나 잡았어. 네가 찾은 악당 잡았어.
독인이를 놔줘.
헤일아,
나를 놔줘. 이 악당.
나 잡았어.
어? 이 악당 독인이를 내놔. <laughs> 전세 역전이다. <laughs> 나랑 가자.
어, 토네이도!
불러봤자 소용없어.
강풍!
어?
거기서 뭐해? 음? 저놈이 괴롭혔어?
어? 아니야. 쟤가 우리 괴롭혔어.
어? 왜?
음?
아, 도망친다. 어디? 야! 당장 멈춰! 놓치지 않는 걸.
떨어져!
이 악당! 거기서! 아, 멈춰!
멈춰! 멈추라고!
개긴이한테서 떨어져!
애슬론 토네이도! 유턴 슛!
유턴 슛!
어? 어? 멈춰! 멈춰!
아, 정말 떨어지란 말이야! 끈질긴 놈들!
안 되겠다! 일단 해치우자!
그래!
공격!
어? 아! 세타, 괜찮아?
한 놈 팔면 안 되지!
어? 야!
악당? 아, 어떡해. 난 나가지도 못하는데.
헤일, 어서 공격 면역을 내려줘.
어, 하지만 뭐가 보여야지.
각오해라!
놈들이 돌진해와.
어, 애슬론 알파! 광자 폭풍!
광자 폭풍!
아! 애슬론 베타! 불꽃 전차!
전차! 좋았어, 형제.
우와, 헤일이는 화장실에서도 조종 잘한다.
고마워.
독인 객인, 잘 봐요. 내가 신기한 걸 보여줄게요.
네.
자, 이렇게 하면 독인 완성!
오?
이렇게 하면 객인 완성!
오? 오?
이렇게 하면 다시 오노노!
우와!
와, 여신님 굉장해요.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
이번 작전은 오노노로 변장을 하고 대신 경기에 참여해서 애슬론 놈들을 박살내버리는 작전이에요.
오.
변장하는 사람한텐 룰라바이가 선물을 줄게요.
오!
누가 할래요?
저요, 저요, 저요!
아, 독인이 약간 더 빨랐네요.
아싸!
자, 그럼 독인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그걸로 오노노처럼 머리를 예쁘게 자르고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로봇 피구 대회 태풍팀과 올레팀의 예선전이 펼쳐지는 호두산 경기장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뜨거워. 아, 아 뜨, 뜨, 뜨거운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선수 입장했습니다.
객인 준비하고 있죠?
네!
태풍팀의 공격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가자. 응. 애슬론 토네이도 좌회전 슛!
좌회전 슛!
도롱사 또!
도롱이?
도롱일 또!
잘했다, 노노.
도롱이 도롱삼에게 패스!
노노야, 지금 뭐 하는 거냐?
도롱사 도롱일에게 패스!
자, 이번엔 내 강력한 공격을 받아봐라.
도롱이 파워 슛! 이 정도쯤은 식은죽 아!
아이고 깜짝이야.
방금 뭔가요? 올레팀의 도롱봇이 던진 공의 위력이 엄청납니다.
단놈 처리!
심판! 저 피구공 좀 확인해주세요.
헤일아, 왜?
방금 공에 작은 구슬 같은 게 붙어있는 걸 분명히 봤어.
뭐?
어? 어? 어?
음, 확인은 안 돼요.
음?
귀여운 웃음을 머금고
어? 위험.
뭐야?
장난을 치네.
갑자기 불이 꺼졌어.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교수님, 수리!
휴, 살았다. 도롱봇 미사일 발사!
어, 어, 무슨 일이지? 왜 폭발이?
다들 괜찮나?
모두 불을 켜! 주변을 살펴봐.
그래.
뭐야? 쟤네들 왜 움직여?
어? 뭐지? 어, 헤일! 헤일! 헤일 일어나!
사람들이 모두
헤일!
무슨 일이지?
어떻게 된 거지?
어?
헤일!
어?
어.
공에 이상 없습니다. 경기 재개하세요.
아니에요. 분명 구슬 같은 걸 봤어요.
심판! 방금 누군가 우리를 공격했어요.
불이 꺼진 후에 미사일이 날아왔어요.
확실히 그랬어.
미사일? 난 못 봤는데.
불이 꺼졌다고?
그런 데이터는 찾을 수 없습니다. 경기 속행하세요.
세타, 방금 정말 불이 꺼졌어?
응, 다 꺼지고 저기서만 무슨 불빛이 깜빡깜빡했어.
음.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올레팀 연속 패스.
어? 방금 뭐냐? 도롱이!
도롱이 슛!
발판 피해!
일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십 분간 휴식 시간 후 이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아무래도 이상해.
헤일, 올레팀 쪽에서 뭔가 반칙을 하는 느낌이야.
왜 저 애슬론들은 파일럿이 잠들어 있어도 움직이는 거지?
어머, 룰라바이 선수 아니세요?
어? 네? 루, 룰라바이라뇨? 사람 잘못 보셨어요.
맞잖아요.
에이, 아니에요.
분명히 입도 룰라바이 선수랑 똑같은데.
어? 아, 입을 안 가려서 들켰네.
역시! 여긴 어쩐 일이세요?
어? 네, 뭐 관람 왔어요. 그럼 전 이만.
어, 잠깐만요. 어, 어, 어.
이건 피구공에 맞아서 파손된 게 아니야. 폭발물이 남긴 흔적이 맞아. 내부 손상을 보면 미사일에 맞은 게 확실해.
확인해봐야겠어.
헤일, 음, 혼자 가면 위험해.
같이 가. 그래, 같이 가는 걸로.
그러게 가만히 계시라니까. 이제 나 혼자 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요. 도롱봇, 가자.
아저씨! 어... 아저씨 정말... 어? 올레 할머니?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어? 로봇! 어, 어머니! 이 나쁜 로봇! 어머니한테 무슨 짓이야?
노노 아저씨?
그럼 이 사람은...
아, 망했어!
시간 끝나지 않았어?
아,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올레팀이 등록되지 않은 파일럿을 출전시켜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이것으로 태풍팀이 부전승으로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애슬론들은 다른 로봇들처럼 상대해선 안 되겠군. 작전을 바꿔야겠어.